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일간별 운세풀이 이제 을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을목일간, 을목, 일간이 을목일 때, 아시죠? 일간이 어디, 이제 일간은 사주의 그 주인공이 됩니다. 연, 월, 일, 시, 천간, 천간이고 이제 연월 일시인데 이건 지지. 그래서 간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천간 지지인데 요 세 번째 여기가 이제 일간이 되는 것입니다. 연, 월, 일, 시 중에 천간, 간을 써서 여기가 일간인데요. 이 사주 팔자에서 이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사주팔자의 주인공, 주체. 여기가 이제 그 일간이라고 하는데요. 요 세 번째가 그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자리가 을목일 때 일간이 을목일 때 갑진년이 왔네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제 이것을 간단하게 보는 것입니다. 을목일간인데 갑목은 이제 겁재가 되는 것입니다. 진토는 이제 정재가 되겠네요. 정재. 이런 것들이 온 것입니다. 일간 을목 입장에서도 겁재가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일단은 일간 을목 입장에서 내년 갑진년이 오게 되면 상당한 경쟁의 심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겁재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일간 입장에서 일단은 비견겁재가 들어왔다. 일간 입장에서 비견이나 겁재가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재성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새는 것입니다. 경쟁 구도가 심해진다. 사람들과 경쟁할 일이 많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견겁재운이 왔다는 것은 사람들하고 재성이라는 어떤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가지기 위해서 상당히 경쟁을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겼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겁재가 나하고 경쟁해야 되는 그런 인자가 이제 온 것인데, 이제 그 보통 보게 되면 일간 을목 입장에서 갑목이 왔다는 것은 겁재이긴 한데 다른 음간들보다는 그래도 약간은 이제 호의적이다라고 보시면 이제 되긴 하는데요. 보통 보게 되면 을목 입장에서 갑목은 이제 그 보통 산소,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성분, 일간 을목이 살아갈 수 있는 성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됩니다. 그래서 다른 그 음일간보다는 그 을목일간은 이제 갑목이 들어왔을 때 이제 등나계갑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을목이 이제 덩굴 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땅에서 이렇게 빌빌 이렇게 이제 기게 되는데 위에 울창한 그 이런 숲 때문에 태양을, 병화라는 태양을 보질 못해요. 을목은 병화라는 어떤 매개체가 상당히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을목은 성장하는 기운입니다. 하늘로 이렇게 솟구치는 어떤 생명의 기운인데 숲에 가려지면 병화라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이 병화를 봐야 을목은 이렇게 하늘 위로 이제 솟는 기운이거든요. 근데 이 태양을 보기 위해서 이 갑목이라는 동양지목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이 을목이 이 갑목을 타고 올라가 가지고 이 숲보다도 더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서 이 병화라는 태양을 이제 봐야 이제 자기의 어떤 그 존재를 이 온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을목 입장에서 갑목은 상당히 을목을 키우기 위한 중요한 매개체가 되는 것이 태양을 보기 위한, 을목이 태양이라는 병화라는 태양을 보기 위한, 태양을 보기 위해서 올라가기 위한 상당한 매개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을목 입장에서 갑목은 산소 같은 존재이다. 나를 을목을 살려주기 위한 산소 같은 존재이다라고 이렇게 많이들 해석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등나계갑이라는 말도 나왔고요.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겁재가 왔습니다. 근데 이 겁재가 을목한테 호의적인지 아닌지는 이제 봐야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겁재가 진토라는 정재를 가지고 이제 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을목 입장에서 이 진토라는 정재는 상당히 위험한 리스크가 상당히 있는 그러한 정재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을목 입장에서 이 진토는요, 이제 그 양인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음인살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음인살. 이 을목 입장에서 이 진토는 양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양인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정재로 보여지지만 이 속에는 겁재보다도 더 무시무시한 것이 바로 양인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그 경쟁이다, 경쟁 구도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될 때 보통 비견, 그 다음 겁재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양인도 나옵니다. 세 가지입니다. 이 비견은 상당히 경쟁 구도이기도 하지만 협업의 인자도 되는 것입니다. 겁재도 다 협업할 수 있고 양인도 다 협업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비견은 상당히 협업의 그 인자이면서 동시에 상당히 긍정적, 일관하고 상당히 공동체적인 노력을 하는 그러한 긍정적인 상황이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게 비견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협업이 잘 되지 않습니다. 자, 겁재는 협업의 인자보다는 나의 정재를 언제든지 분탈해, 겁탈해 가버릴 수 있는 그러한 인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성은 정재입니다. 여기 겁재의 재성은 정재이고 겁은 겁탈하다입니다. 나의 정재를 언제든지 분탈해 가려는, 겁탈해 가려는 그런 성분이, 빼앗아 가려는 성분이 되기 때문에 겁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둑놈 같은 거죠. 내 집에 정재라는 돈이, 금고에 돈이, 정재라는 차곡차곡 모아두는 돈이 있는데 밤사이에 들어와 가지고 그 돈을 빼앗아 가버리는, 훔쳐가 버리는 그런 인자들이 바로 겁재가 되는 것입니다. 도둑놈 같은 것입니다. 도둑. 근데 양인은요, 도둑은 도둑인데 겁재보다도 더 센 겁니다. 도둑은 도둑인데 칼까지 든 도둑이 바로 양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인자가 칼날 인자를 씁니다. 그래서 도둑보다도 더 큰 강도가 되는 것입니다. 도둑은요, 일반 형법으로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인자거든요. 그냥 범죄, 그냥 범죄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 형법으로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이제 도둑인데, 이 양인은요, 일반 그 범죄가 아니고요, 여기에 특수가 들어갑니다. 특수. 왜냐하면 칼을 들었잖아요. 특정 범죄 가중 처벌법, 가중 처벌법, 가중이 들어갑니다. 왜? 무기를 들렀기 때문에. 밤에 무기를 들고 범죄를 저지르면요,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 들어갑니다. 도둑은 그냥 일반 형법으로 다스리는 거고, 형량도 얼마 살지 않습니다. 근데 칼을 들고 도둑질을 하잖아요. 그러면 형량이 따따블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으로 이렇게 다스려야 하는 것이 바로 양인이 되는 것입니다. 상당히 센 기질입니다. 을목이 봤을 때 이 진토라는 정재 속에는 양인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을목 입장에서는 조심해야 되는 갑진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을목 입장에서 이거 양인이라고 했잖아요. 양인이라고 안 하고 또 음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제 저는 양인이라고 이렇게 칭하겠습니다. 양인이 오게 되면 상당히 신체가 세지는 것입니다. 이 양인 눈이 올 때 상당히 운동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양인살의 그 운동의 별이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게 되고 자기 자신 신체를 단련하려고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양인은 겁재보다도 센 기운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모해지는 그런 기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그 평상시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사고 싶은데 상당히 이제 그 고가여서 좀 주저하던 그런 상황이 만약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내년에 양인 을목일간이 양인운이 오게 되면요, 그걸 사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지름신이 온 것입니다. 주저하지 않게 됩니다. 물건을 구입하거나 할 때 상당히 주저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체가 건강해지기 때문에 상당히 배짱도 커지고 투자를 하는데 상당히 주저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양인은 상당히 평소보다 그 스케일이 상당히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진토는 저번에 그 갑목 일간 할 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오미로 흐르는 기운입니다. 사오미이 뭡니까? 식상의 기운이죠. 식상의 기운은 뭡니까? 상당히 나서려고 하는 거고, 투자를 하려고 하고, 힘을 쓰려고 하고, 발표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상당한 투자나 투기 의식도 상당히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양인이라고 했잖아요. 겁재보다 더 센. 그렇기 때문에 이 갑목이 정재라는 돈을 들고 오긴 했는데 양인이 성분이 이제 숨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그러니까 갑목이 돈을 들고 왔어요. 근데 돈 속에는 큰 도둑놈보다도 더 큰 강도가 숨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간 을목 입장에서는 내년에 누가 공동 제안을 한다든가 투자를 같이 공동 투자를 한다든가 공동 투기를 한다든가 했을 때 할 때 상당히 신중에 신중을, 갑목보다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벌써 그 일간 갑목이나 을목은요, 이제 이게 보통 보게 되면 그 크게는요, 이제 그 방합으로는 인묘진, 사오미 이렇게 흐르잖아요. 이렇게 방합으로는 이렇게 흐릅니다. 근데 크게는요, 이제 그 병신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 경자년, 그리고 이제 갑진년, 원래 갑진년이잖아요. 갑진년, 진년이 왔잖아요. 크게는 이게 신자진 운동을 9년간 한 겁니다. 일간 을목 입장에서 9년간의 신자진 운동을 이제 끝낸 겁니다. 이건 뭐냐면 배움의 길을 어떠한 투자나 투기나 활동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아이디어를 쌓고 지식을 쌓고 배우고 자격증을 취득하고 하는 그런 9년간의 시기를 마치는 해입니다. 원래 갑진년이요. 작년, 재작년에 임인년이지 않습니까? 임인년. 이 임인년의 이는요, 이제 좀 있으면 여기가 이제 중간에 병오가 오잖아요. 그 다음 이제 경술년이 옵니다. 경술년 이렇게 오는데 이게 화의 운동성이거든요. 인오술 화의, 식상의 운동성입니다. 갑을목 입장에서 식상의 운동성이 임인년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2022년부터 벌써 식상의 이제 그 화의 운동, 9년간의 화의 운동성이 이제 시작이 됐고요. 인묘진이라는 것은 화의 운동은 시작이 됐고 신자진 운동은 마무리하고 이게 겹친 겁니다. 그래서 배움의 길, 배움, 지식을 쌓고 아이디어를 쌓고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게 식상의 기운을 쓰기 위한 어떤 그런 기운인데요. 이제 원래 갑진년은 그 배우는 것을 이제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식상의 기운을 쓰겠다 하는 인오술 화의 운동, 9년간의 화의 운동을 하는 그런 그 시기에 드디어 내년부터, 내후년부터 이제 을사년부터 드디어 쓰겠다 하는 그러한 기운이 들어온 것인데, 내년 갑진년이 상당한 그 중간에 과도기적인 이제 시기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분명히 내년에 일간 을목은 갑목이라는 겁재하고의 어떤 만날 일이 분명히 생길 것이고, 그 겁재는 분명히 어떠한 투자, 어떠한 조그만 돈으로, 경제적인 조그만 돈으로 투자를 하자, 같이 투기를 하자, 이러한 그 갑목이 들어올 것인데, 그 투자를 하려고 하는 그 정재 속에는 상당한 양인이라는 어떠한 그 겁재보다도 더 무시무시한 어떠한 내 돈을 분탈하려고 하는 그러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한 조심을 해야 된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을목 입장에서도 사주에 금이 있어야 됩니다. 금이 있으면 이게 아무리 양인이라도 금이 있으면 꼼짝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을목일간도 사주에 이제 갑진년이 왔을 때 사주에 이제 금의 성분, 관성이라고 하죠. 관성. 금의 성분이 있으면 상당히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상황이 이제 오는 것이지만, 만약에 사주에 금이 없으면 상당한 재물적 손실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을목일간이 사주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금이 없잖아요. 금이 없으면 투자보다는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상황이 오는 것입니다. 허리띠를 느슨하게 매잖아요. 재정적 손실이 반드시 이제 오게 됩니다. 을목일간이 사주에 금이 없든가 아니면 대운에도 금이 오지 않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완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그러한 이제 갑진년이 이제 도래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게 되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른 사람에게 뺏길 수도 있는 그러한 갑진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을목일간은 갑진년에 어떠한 그 재정적인 어떤 경제적인 활동을 될 수 있으면 많이 좀 내려놓아야 하는 그런 이제 그 한해가 이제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주에 금이 있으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에 을목일간이 대운이 인대운이나 묘대운으로 만약에 흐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로 투자를 하지, 동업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주에 금이 없고요. 대운이 묘대운이나 인대운으로 흐르게 되면 이 진토는 돈이 정재가 아니고 반드시 비겁화 돼 버립니다. 근데 이게 양인이 들어있잖아요. 강도보다도 더 센. 그래서 상당한 재물적 손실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토는 이게 양인이잖아요. 양인이면 을목일간들 양인이게 되면 몸에 상처가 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수, 칼 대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그래 수술수도 이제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좀 유념하시고 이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꾸 이제 금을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금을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사주에 금이 없고 대운도 금운으로 안 흐르잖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 차선책으로 쓸 수 있는 게 병정화라는 식상입니다. 병정화라는 식상인데요. 이것은 내가 이 비견겁재를 다스리는 상황이 아니고 비견겁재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 비견겁재들의 들어온 그 비견겁재 양인들에게 이렇게 잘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비위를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비위를 맞추면 내가 재물적 손실은 안 보는 것입니다. 그냥 떡고물이라도 받는 것입니다. 식상은요. 근데 사주에 금이 있게 되면 내가 얘들을 비견겁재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고 나의 어떤 완력이나 능력으로 비견겁재를 꽉 눌러서 제어를 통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금이 있으면 상당히 좋은 것이지만 없으면 병정화라도 써야 됩니다. 비위 슬슬 맞추면서 같이 공동체적으로 비위를 슬슬 맞추면서 이제 살다 보면 떡고물이라도 떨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그 을목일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